저는요.
예.
이쯤 되면은 돈 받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리 그래도 우결 중인데 그건 너무 좀 정없지 않나 <laughs> 좀 이렇게 생각도 되고 하는데, 아무튼 마침 오늘 얘기할 게 그거랑 주제는 맥락상 비슷해요.
응. 돈 준다고?
아니 그거 말고 씨발.
아, 뭐!
그러니까 저희가 우결을 한 지 지금 한 3년인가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결 이야기라면 항상 저희도 이제 필연적으로 불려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제 김블루님 영상에 그런 게 하나 올라갔더라고요.
와, 이 멍멍이가 말해줬어. 뭐이?
우결 커플 티어를 재보자 그렇게 해가지고 누가 가장 이상적인 우결인가 뭐 이러고 티어를 재놓은 영상이 지금 있더라고.
에이? 에이?
그래서 그거를 보고 저희가 이야기를 좀 나눌까.
튀어라.
근데 문제가 저게 회원 전용이라 가지고 제가 확인이 안 되더라고. <laughs> 영상 내용을 저희가 몰라요.
뭐야, 그럼 영상 왜 찍자는 거야?
그래서 영상에서 무슨 내용이 있었을까 저희가 좀 이야기를 좀 추론을 하면서, 아무튼 그 이야기를 좀 계속하면은 저희가 내용을 모르니까 결국엔 어떤 티어를 정했는지는 정확하지가 않거든요.
뭐야? 뭐이?
거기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추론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멤버십 영상이잖아.
네.
근데 이걸 영상으로 다룬다고?
저희가 내용을 이야기하지 않았잖아요. 내용은 저희도 몰라요. 보질 않아서. 저희는 내용을 몰라요. 내용을 모른 채로 이야기하니까 문제는 없어요.
오오오.
아무튼 이야기를 하면은 무슨 티어를 정했을까?
네.
우리는 이제 티어로 따지면 어디에 속할까?
튀어라.
아무래도 저희가 좀 유니크하지 않습니까?
수요 없는 공급이지.
아니 그런 쪽 말고 저기 뭐 컨텐츠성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우리는 남들이 보여주지 않는 이 특별한 것들을 좀 많이 보여주더라.
뭘? 아, 맞긴 해.
그치?
우리 방치형 우결은 처음이야.
<laughs> 그래서 남들과 우리는 이런 부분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좀 독특한 이런 특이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걸로 따졌을 때는 좀 높은 티어로 랭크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거 빼곤 없잖아요.
아니 저희 직업 이름이 뭐예요?
유튜버?
크리에이터죠.
아.
창조자. 창조자에게 창조 말고 뭐가 필요해요? 그 핵심적인 건 다 담겨있는 거잖아.
아니, 그렇지만 들어봐.
그러면 우리는 1tier, S급 tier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야, 3년 동안 방치했잖아.
예.
근데 뭘 크리에이티브하다는 거야?
맞는 거 많아요 저희가.
뭔데?
뭐 굳이 말하면은
그건 우결 컨텐츠라고 할 수가 없지.
창조적이잖아. 어디 가서 못 봤잖아. 아무튼 이야기를 다시 축약을 하면은 결과적으로 종합을 했을 때 저희는 우결이란 컨텐츠에 있어서 굉장히 독점적인 위치를 정하고 있다. 남들 할 수 없는, 쉽게 다가갈 수 없는 분야에 손을 대고 있기 때문에 이 자체로 굉장히 유니크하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높은 티어로 배정을 받았을 것 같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자신감 응원할게요.
그래서 본인이 뭐가 불만인데 이야기를 해봐 그러면.
불만이라기보단 팩트에 기반한 것만 얘기하는 거지.
아니면 본인이 뭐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내가 좀 참고를 해볼게.
하고 싶은 거? 아, 나 있어. 류으미가 유튜브에서 잘못했던 것들 있잖아. 그것들 모아다가 실제로 변호사님을 초빙해서 이게 진짜로 법으로 했을 때 얼마만큼 나오나 한번 재고 싶어.
야! 그것도 우결은 아니야! 그런 거 말고 아니면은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 잘했던 걸로 다시 한번 해보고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우리 잘했던 거?
많이 하고 잘했던 거 뽑아가지고 잘 버무려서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